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절대 절망에서 절대 희망으로입니다. 요한복음 5장 5절부터 9절입니다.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우리는 살면서 절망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질병이 주는 절망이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뿐 아니라 마음의 병에 걸리는 사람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주는 절망이 있습니다. 없는 자, 소외된 자들이 더욱 상실감을 느끼고 살기가 힘든 세상입니다. 전쟁과 기근, 지진으로 인해 절망하는 사람들이 있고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던 일이 좌절되어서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위에는 이러한 절망을 극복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나아간 사람들이죠. 오늘 성경에서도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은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곳은 절망의 자리였습니다. 그곳에는 각종 병자들이 모여 있었죠. 그들 가운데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38년이라는 세월이 의미하는 것은 절망이죠. 38년이나 병을 앓았다는 것은 이제 회복되거나 치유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희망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예수님을 알지도 못했고 찾지도 않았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며 살았죠. 그런데 예수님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서 힘들어할 때, 방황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죄와 저주와 영원한 죽음이라는 절대 절망에 빠져있던 우리를 주님이 찾아오셔서 용서와 축복과 영생이라는 희망을 주신 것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질병의 짐, 슬픔의 짐, 가난의 짐, 고통의 짐을 함께 짊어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 성실하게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병자를 만나서 말씀하십니다. 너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을 왜 하셨을까요? 아픈 사람이 낫기를 원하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닌가요? 꺼져버린 희망의 불꽃을 다시금 일으키기 위해서 하신 질문이었습니다. 38년 동안 병을 앓았으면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았겠어요? 포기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너가 낫기를 원하느냐? 라는 질문을 통해서 낫게 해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신 것입니다. 내 말라버린 팔다리, 누워있던 때 묻은 자리, 절망적인 현실 바라보고 있던 눈을 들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신 거예요. 그 마음에 꺼져버린 희망의 불씨를 다시금 일으키신 것입니다. 우리가 절망의 문제를 만날 때 체념하고 포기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절망에서 갈망으로 나가길 원하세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 마음에 꺼져버린 갈망의 불씨를 다시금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기도로 승화시켜야 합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낙심이 될 때 그 감정을 그대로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다스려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앞두시고 고통을 느끼셨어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겟세마네로 가셔서 기도하십니다. 기도로 마음을 지키셨고 인류 구원을 위한 십자가의 길을 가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고 있는 괴로움과 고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기다리면 반드시 때가 오는 것입니다. 강철왕 카네기가 판매원으로 일하던 시절에 우연히 들어간 집에 걸려있는 그림 한 점을 보고 크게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황량한 바닷가에 버려진 것 같은 작은 배 한 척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 밑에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반드시 밀물이 밀려오리라. 그날 나는 바다로 나아가리라. 지금은 물이 없는 바닷가에 황량하고 쓸쓸하게 버려진 배지만 밀물이 밀려오면 바다로 나아가겠다는 희망의 선포였던 것이죠. 그 그림과 글귀를 보고 위로와 소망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사람에 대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신뢰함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세상은 크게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죄인들, 병자들로 넘쳐나고 있었죠. 남은 것은 제자들 몇 명뿐이었습니다. 그나마 그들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갔죠. 하지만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십니다. 자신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스케줄을 신뢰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스케줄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을 하면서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절망에서 희망으로 나아간 사람들의 이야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 힘든 종살이, 억울한 감옥살이를 합니다. 하지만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 많은 사람들을 기근에서 살립니다. 모세는 애굽 사람을 죽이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며 처가살이를 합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십니다. 라합은 기생이었죠. 그런 여인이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이 오르게 됩니다. 룻은 남편이 죽고 시어머니와 함께 낯선 땅에 가서 힘들게 살았지만 보아스를 만나서 놀라운 은혜를 체험합니다. 보아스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인물이죠. 다윗은 간음죄를 지었지만 진정한 회개를 통해 결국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지만 결국 위대한 사도가 되었고, 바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죽였지만 결국 위대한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절망의 자리에 계십니까? 고통의 문제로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 곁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꺼져버린 희망의 불씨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셔서 걷고 뛰게 하십니다. 절망에서 갈망으로 그리고 희망으로 나아가 마침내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희망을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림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귀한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